드디어 긴 싸움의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트럼프 당선에 이어서 게리 겐슬러의 자진사임 소식이 드디어 나왔는데요. 사실 많은 언론에서 이 자진사임 확률에 대해서 굉장히 높게 점쳤었는데요. 그에 반해서 게리 겐슬러의 반응이나 SEC의 움직임은 심상치가 않았었습니다. 이더리움 ETF 옵션 승인을 연기한 것으로 부족해서 바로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결합시킨 ETF 승인 결정을 연기시켰는데요. 이러다가 트럼프 이후에도 자진사임을 안 하면 이 진흙탕 개싸움을 해야 되나 하는 이 걱정까지 들게 했었는데요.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일단은 게리 겐슬러가 조용히 물러나기로 했습니다. 저는 지난 분석까지만 하더라도 이달 말까지 자진사임 발표가 없으면 자진사임 확률이 50% 또는 그 미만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왜냐면 지금까지 정권 교체에 따른 이 SEC 위원장 자진사임 발표가 11월 중순을 넘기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아침에 차트가 갑자기 급등한 걸 보고 무슨 일이 있었나 했더니 밤중에 바로 이런 일이 생겼더라고요. 그리고 보시면 제가 바로 어제 분석까지만 하더라도 당분간 이 1,600원 선에서 머무르겠지만 만약에 게리 겐슬러가 자진사임 소식을 발표한다면 1,600원 선을 넘을 것이고 1,600원 선만 넘으면 2,000원까지는 빠르게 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바로 정확하게 일치를 했습니다. 횡보를 하다가 이 발표가 나자마자 빠르게 2,000원대까지 올라갔죠. 자진사임 발표 이후에 이 리플이 요구하는 사항들을 살펴보시면은 핵심은 이제 소송을 취하해달라는 내용과 더불어서 친암호화폐 위원들의 활동을 보장하고 암호화폐에 대한 이 명확한 규제안들을 마련할 수 있도록 협력을 해야 된다, 이러한 것들을 이야기했었는데요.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핵심 호재들은 세 가지입니다. SEC와의 소송, 그리고 ETF 승인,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까지 이 세 가지가 될 텐데요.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미 소송이나 ETF와는 별개로 계속 추진 중이었고 이미 리플 측에서는 운영 준비가 완료된 상황이고 뉴욕의 금융서비스부의 최종 승인만 떨어진다면 바로 진행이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정말 빠르다면 이달, 다음 달 안에라도 승인이 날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소송이 확실하게 마무리가 되고 나서야 이 증권성 문제가 깔끔하게 해결되고 나면 ETF가 승인이 될 것 같은데요. 이 증권은 ETF 승인 자체가 불가하기 때문에 물론 지난번 판결에서 리플 자체는 증권성이 없다는 판결은 받았지만 이왕 상황이 이렇게 된 거 소송 취하까지 하고 나서 깔끔하게 ETF 승인하는 그림으로 가지 않을까 합니다. 소송에 관해서는 법원에서 이 항소 브리핑을 1월 15일까지 제출하라고 명령을 했었는데요. 빠르면 12월 중에, 늦어도 바로 이 1월 15일에 맞춰서는 소송 취하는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나서 ETF 승인이 진행된다 하더라도 1차적으로 승인이 나고 최종 승인 받고 상장하는 데까지는 짧게는 6개월에서 12개월까지 걸리기 때문에 내년 중순 정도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몇 년 만입니까? 무려 7년 만에 다시 한번 이 4,000원대를 바라볼 수 있게 되었는데요. 오랜 시간 기다린 리플 홀더분들 다시 한번 정말 축하드립니다. 빠르게는 스테이블 코인 출시나 항소 취하까지만 이 발표가 나더라도 2,500원까지는 빠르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다음은 1월 달에 이제 트럼프가 취임을 하고 나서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시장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지금 당장 예측하기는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사실 동기간 비트코인을 생각하면은 좀 속상하긴 한데요. 비트코인이 2018년도랑 비교했을 때는 거의 5배 가까이 올랐는데 말이죠. 리플은 아직까지 뭐 절반도 못 따라간 상황이니까 참 속상하긴 한데, 하지만 이걸 반대로 생각하면 여러분들 엄청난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이제 진짜 비싸서 하나를 사기도 너무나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어찌 보면 비트코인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은 이때로 다시 돌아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밖에 없어요. 근데 리플 입장에서는 이 비트코인 하는 사람들이 돌아가고 싶다고 하는 그 과거가 바로 지금인 거죠. 생각 한번 해보세요. 만약에 리플이 2018년 가격에 5배면은 2만 원인데 이때 돼서 무슨 생각을 하시겠냐 이거죠. 2,000원대 더 사둘 걸, 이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2,000원 됐는데도 그런 생각을 하시는데 이때 가면은 오죽하겠냐 이거죠. 여러분들 이제는 계산을 진짜 잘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시드가 100만 원이라고 하면 만약에 리플이 비트코인처럼 5배가 올랐을 때 2만 원이어도 여러분들 1,000만 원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시드가 1,000만 원이었다라고 하면은 1억밖에 안 된다는 거죠. 물론 이 1,000만 원 1억이라는 돈이 적은 돈이라는 게 아니라 그때 가서 이 리플 다 팔고 뭐 1억 있으면 그걸로 뭐 하시겠냐 이거죠. 할 게 없습니다. 뭐 좋은 차 한 대 사면 끝이에요. 집은커녕 이 전셋집 하나 구하기도 쉽지가 않은 돈이 되어버렸다는 거죠. 아무리 적어도 1억은 넣어놔야 10억을 만들 수가 있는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사실 10억으로도 요즘에는 뭐 하기가 굉장히 애매합니다.
트럼프 정권 이제 시작하는데 당장에 조급해야 할 필요는 없지만 지금 그냥 올라간다고 신나만 하기에는 시간이 정말 부족한데요. 지금부터 1월까지면 딱 50일, 3월까지면 100일, 여름까지면 딱 200일입니다, 여러분들. 구독자분들께서 제가 이렇게 리플에 대한 소식이나 분석들 전해드리는 건 너무 좋은데 실질적으로 좀 돈이 되는 종목이나 타점 같은 걸 알려주면 안 되겠냐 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제가 이 100만 원으로 100일 동안 딱 1억 만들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얼핏 들었을 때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100만 원으로 매일매일 이 수익률 5%씩 100일을 이어간다면 1억이 된다는 사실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까? 코인 시장에서 100만 원으로 1억을 버는 게 어려운 일이 아니라 이걸 한 방에 벌려고 하니까 너무나 어려워지는 겁니다, 여러분. 보시면 11월 15일 지난주 금요일이죠. 이렇게 종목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해서 보내드렸는데요. 차트를 보시면은 고점은 낮아지는데 저점은 지지선을 맞고 다시 올라가는 이러한 차트인데 여기서 추세선을 깨고 올라가는 여기서 제가 지금 보내드린 거예요. 15일 5시, 봉 마감하는 6시에 보내드렸죠. 종목 이더리움 클래식 진입가 31,500원, 목표가 35,400원, 손절가 30,500원 해서 보내드렸는데요. 반입 기준 6.68%, 그리고 목표가 12.86% 수익 실현하셨습니다. 여기서 이제 돈을 못 버시는 분들 어떤 분들이냐, 이렇게 올라가는 이거를 아깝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 다음에는 여기까지 오면 안 팔아요. 왜? 더 올라갈까 봐 기다리는 거죠. 근데 만약에 떨어지면 어떻게 할 거냐 이거예요. 여기서 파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근거가 있어야겠죠. 다음 보시면은 11월 18일 월요일이죠. 똑같이 보내드렸는데요. 여기는 이제 고점과 저점이 같이 올라가는 추세인데 중간에 이렇게 강한 조정을 맞고 다시 올라가죠. 강한 조정 맞고 올라갈 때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종목 드리프트 진입가 2,100원 이하, 목표가 2,260원, 손절가 2,000원 이렇게 해서 3시간 만에 9% 수익 실현하셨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올라갈 것 같아서 기다렸는데 다시 떨어지죠. 그러면 그대로 손해보시는 겁니다. 다음 보시면은 11월 19일 화요일이죠. 자, 종목 시아코인 상승 추세를 보이다가 조정 맞고 올라가죠. 조정 맞고 올라갈 때 보내드린 거예요. 자, 19일 11시, 19일 11시.
진입가 8원 이하, 목표가 8.7원, 손절가 7.8원, 8.6% 수익 실현하셨습니다. 또 보시면은 20일 수요일이죠. 지금 보시면 앞서 보셨던 것처럼 고점은 낮아지는데 저점은 지지선을 맞고 올라가는 그림이죠. 추세선 깨고 올라갔을 때 진입하는 건데요. 보시면은 7.29% 수익 실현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바로 어제죠. 21일 목요일 똑같은데요. 고점 낮아지는데 여기서 저점이 낮아지다가 다시 방어를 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그리고 나서 진입을 하는데 진입가 1,100원 이하, 목표가 1,150원, 손절가 1,070원 해서 6% 수익 실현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지금 게리 겐슬러가 자진사임 발표하면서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을 하는데요. 이걸 또 아쉽다라고 생각하면은 사실 코인 하기가 힘듭니다. 저는 한 방에 막 2배, 3배, 10배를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100만 원을 가지고 진짜 한 방에 1억이 아니라 차근차근 수익을 쌓아 나가서 여러분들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는 건데요. 무슨 로또 하듯이 한 방에 1억 10억 벌고 이렇게 큰 많은 욕심을 채워드릴 수 있는 능력은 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알려드리는 대로 꾸준하게 따라와서 차근차근 수익을 만들고 자본 늘리고 원하는 목표를 이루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2296-1359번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조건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욕심이 없으셔야 됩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수익, 이 수익들이 너무 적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관심을 안 가지셔도 됩니다. 뭐 한 방에 2배, 3배 원하시는 분들 죄송하지만 제가 그 정도 능력이 되지는 않고요. 이 욕심 없는 분들 중에서 알려주는 대로 하나씩 잘 따라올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이면 괜찮습니다. 이게 뭐 제가 말씀드리는 걸 100% 다 믿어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되고 당연히 제가 보내드리는 정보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기준이나 원칙들을 더해서 더 좋은 결과를 만든다면 금상첨화인데요. 대신에 여기에는 근거가 있어야겠죠. 나는 욕심 많이 안 부리고 정말 알려주는 대로 꾸준하게 따라와서 진짜 내가 원하는 1억, 10억 그 이상의 결과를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 영상 멈추시고 문자 보내세요. 010-2296-1359번 정보라고 문자 남기시고 여러분들 통장에 수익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